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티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누가복음 일 장과 이 장은 요한과 예수의 출생 예고부터 출생까지의 일을 다루었습니다. 이를 통해 요한과 예수가 각각 어떤 사람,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할 사람들인지 알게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요한은 메시아가 아니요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었고, 이런 사실들을 미리 알고 요한과 예수의 사역들을 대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이 일 장과 이 장에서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요한과 예수가 주연이라고 할 수 없었는데, 이제 오늘 본문부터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드디어 요한이 이스라엘 앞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이 그 시간적인 배경이 되는데, 그때에 일 장 팔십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빈들에 있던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그래서 요한이 드디어 이스라엘 앞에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가? 일 절과 이 절의 그 배경을 잠시 보면 일 절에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왕이 없이 로마의 통치를 받는 그런 시대였다는 말입니다. 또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이었고 헤롯, 빌립, 루사니아 같은 사람들이 분봉왕으로 있었다고 했습니다. 가나안 지역이 그렇게 큰 지역도 아닌데 총독이 있고 또 분봉왕이 있고 그 분봉왕조차 지역마다 다른 사람들이 왕이 되어 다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지역 전체가 황제의 지배하에 있었다라는 말이 되니까 그 정치가 얼마나 불안정한 것인지 우리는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었다고 했는데 원래 대제사장은 한 명이 있는 것이고 한 사람 대제사장이 죽은 다음에나 그 다음 대제사장이 임명되게 되어 있으며 그조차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지 사람이 마음대로 대제사장이 되는 게 아닌데, 그때는 안나스와 가야바가 함께 대제사장으로 있었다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조차 매우 혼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스라엘의 암흑기를 지나면서 정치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도 매우 혼란스러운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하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하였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요한을 선지자로 세우셨다는 말이지요. 이는 곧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는 계시를 주셨다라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지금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게 되는 거지요. 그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삼 절에 나오는 표현대로 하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현재 이스라엘은 죄 문제가 있다. 죄 사함이 필요한 비참한 상황이다. 그러므로 회개하여 돌이켜서 그 죄 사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전하고 계신다라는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너 죄 있으니 심판을 받을 거야 라고 겁주는 내용인가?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의 메시지를 뒤집어 생각하자면 하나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선언하셨다. 그러니 너희는 제각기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삶으로 회복되어라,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며, 그러므로 이 말은 곧 구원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암흑기의 이스라엘, 절망적인 그 백성들을 향하여 회개하라, 돌이키라, 그리하면 죄 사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은혜의 소식, 구원의 소식을 전파하였다는 거지요. 이렇게 하고 있는 요한의 등장을 보면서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예언이 실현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누가는 이사야 선지자의 책 이사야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본문 사 절에서 육 절까지에 인용하면서 그 예언이 실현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선지의 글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사십 장 일 절부터 보기를 바랍니다. 사십 장 일 절에 보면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라고 말하여 위로할까요? 이 절에 보면 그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말로 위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요한이 죄 사함을 받을 그 소식을 전하는 것은, 그 요한의 메시지는 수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는 죄 사함의 소식, 그것을 전하는 위로의 말이라고 그렇게 누가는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사야 사십 장 일 절과 이 절에 그런 메시지와 어울리는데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인용하고 있는가? 사 절에 나오는 대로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기 위하여 외치는 소리가 바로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나온 표현을 사용하자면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사람이 바로 요한이라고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인용하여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이렇게 외쳐서 준비하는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면 그 길을 통해 오실 그분, 죄 사함을 통해 구원을 이루실 그리스도 주께서, 구원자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실 일을 육 절에 나온 대로 모든 육체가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누가는 일부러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인용하여 요한의 사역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의 외침이 어떻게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 될까요? 오 절이 바로 그것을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골짜기 같은 낮은 마음, 절망하여 도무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만한 용기를 내지 못하는 그런 마음은 높이고, 산과 작은 산처럼 높은 마음, 그 교만한 마음은 낮추어서 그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나 저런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위해 나아올 만한 그런 마음이 들도록 외치는 것이며, 굳은 마음, 뒤틀려 있는 마음이나 험한 마음, 일그러진 마음이 곧아지고 평탄해지도록 외침으로써 회개하여 돌이켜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하는 그런 세례를 전파했다고 지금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이 전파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것은 이 세례를 받아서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회개한 자는, 돌이킨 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죄를 씻겨 주신다. 물로 몸에 더러운 것을 씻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죄를 씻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상징하는 그런 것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돌이킨 자에게 요한이 돌이킨 증거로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이라고 팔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요한이 삼 절에서 전파했다고 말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것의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요한의 사역이 효과를 거두려면 첫 번째 단계에서 무엇이 필요한가? 죄를 깨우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의 말 칠 절부터 구 절까지가 바로 그 첫 단계에 해당하는데, 세례를 받으러 온 무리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들 마귀에게 속한 자요 진노의 대상이 된 비참한 처지에 있는 자라고 말한 것이지요. 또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고 생각하며 이방과 다른 거룩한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있느냐, 그걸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는 없다라고 그들의 자부심을 깨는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구 절에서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라고 말함으로써 죄사함의 은혜가 긴급한 것이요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라는 그런 위기에 있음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십 절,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고 묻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회개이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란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돌이킨 자가 되며 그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겠는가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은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열심히 예배드려라, 헌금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옷이 두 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그저 보고 있지 말라는 것이지요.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일 나에게 두 개가 있는데 이웃에게는 하나도 없으면 내 것 하나를 그에게 주어 함께 그것을 누리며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사는 나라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런 삶을 보이지 않는다면 너희의 회개라는 것은 도무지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십삼 절에 보면 세리에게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라고 말했고, 십사 절에서 군인에게는 강탈하지 말라, 거짓 고발하지 말라, 금료로 족한 줄 알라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세리나 군인을 그만두라, 그 더러운 일, 악한 일을 이제는 떠나서 성실하게 농사나 지으면서 살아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범죄하는 그 자리, 네가 지금까지 그렇게 범죄하고 있었던 바로 거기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삶인지 보여라 라고 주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회개한 자의 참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자기가 사는 그 자리, 자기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천국의 하나님 나라에 어울리는 합당한 삶의 모습인지 보여주는 것, 그것이 회개이며 회개라는 것이 이렇게 삶을 바꾸겠다는 다짐일 뿐만 아니라 만일 이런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그는 참으로 회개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영적인 혼란을 겪는 이스라엘, 바른 믿음이 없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요한이 회개하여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라고 외치자 십오 절 그리스도를 바라고 기다리던 백성들은 요한이 혹시나 그리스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나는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밝히게 됩니다. 이것이 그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만큼이나 중요한 것이며 어쩌면 그 이상으로 중요한 요한의 또 하나의 사역이었습니다. 요한은 십육 절에서 자신과 그리스도를 비교하여 말하기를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자신과 그리스도의 격차는 얼마나 될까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 나는 그럴 만한 자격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차이를 이런 비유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말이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는 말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이신 그는 영적인 세례를 주지만 나는 그저 물로 세례를 주는 상징적인 세례를 주는 것밖에 할 수 없다. 그렇게 좁힐 수 없는 절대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변화, 영적인 변화를 있게 하는 그분의 세례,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십칠 절에 보면 알곡을 곳간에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세례를 받으면 알곡이 되어 곳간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이지요. 앞에 나온 말씀으로 설명하자면 팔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는 것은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것으로는 알곡이 될 수 없고 그것으로는 곳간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것, 아브라함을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는 하나님께서 돌 가지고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그것으로는 곳간에 들어갈 알곡이 될 수 없는데 오히려 오실 그분이 주시는 그 세례로는 그로 말미암는 그 죄 씻음, 죄 사함으로는 곳간에 들어갈 수 있다. 오직 그것으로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요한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만약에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며 죄사함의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그 세례를 받지 않는다면 그는 쭉정이요 그러므로 꺼지지 않는 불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스도는 그렇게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여 누구는 곳간에 들이시고 누구는 꺼지지 않는 불로 심판하실 그런 분이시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그리스도와 자신의 차이를 밝혀 말하고 있는 요한은 자신을 향한 백성들의 시선을 자기를 뒤이어 등장하실 그리스도로 향하게 하는 그런 사역을 한 것이며, 이것이 바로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사역의 정체였던 것입니다. 사실 요한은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이것을 부정할 수는 없고 요한과 비견될 만큼 큰 인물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는 요한 같은 일을 맡은 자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는 시대를 보십시오. 혼돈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선과 악이 구별되지 아니하며 참과 거짓을 구분해낼 방법이 없을 만큼 혼란한 시대이며 그 경계가 허물어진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하는 우리 안에도 세상에 그 많은 죄들이 다 들어와 있고 깊이 오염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는 그런 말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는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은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조건도 아니라 예수의 죄 사하시는 은혜, 예수께서 죄를 씻어주시는 은혜로만 알곡이 되어 곳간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을 확인할 뿐 아니라 정말 그 믿음에 어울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내가 맺고 있는지 그 열매의 유무를 우리는 먼저 스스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죄가 가득한 세상을 향하여 그 바른 삶을 보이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내어 놓으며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해야 하는 것이며, 그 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소개하며 구원의 소식을 전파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우리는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